전동문을 지나서 첫 번째로 만나볼 맹수 바로 한국 호랑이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저희 사파리 월드까지 왔는데 그냥 출발하면 굉장히 재미가 없겠죠. 제가 하나 둘 셋을 외치면은 손 동작과 함께 야옹 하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들 손 동작 준비해 주세요. 아니면 저희 출발 안 할 거예요. 네, 다들 해주실 거죠? 자, 하나, 둘, 셋, 야옹! 이걸 해주시네요. 네, 여러분들의 오른쪽에서 우리 한국 호랑이 등장합니다. 우리 한국 호랑이는 한국 호랑이, 시베리아 호랑이, 백두산, 하트와 하고 있는데요. 네, 시베리아 호랑이, 백두산 호랑이라고 불리고요. 우리 한국 호랑이는 추운 지방에 살기에 걸맞게 몸집이 크고 또한 털 길이가 긴 편에 해당하는 호랑이입니다. 우리 이 친구 한국 호랑이 몸집도 큰데 온몸이 근육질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들 앞발로 내려찍는 양양펀치가 무려 900kg에 달하는 강력한 힘으로 내려칠 수 있다고 해요. 자, 우리 호랑이들 발바닥은 전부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걸을 때 거의 소리가 나지 않은 그림자 위에 사냥꾼이라는 별명까지 가지고 있답니다. 현재 차량 기준 오른쪽에 있는 우리 호랑이의 이름은 태백이라는 호랑이고요. 저 친구가 현재 서열 1위를 차지하고 있답니다. 또 여러분들의 왼쪽에서도 우리 호랑이 등장하죠. 왼쪽에 있는 우리 호랑이의 이름은 금강이라는 암컷 호랑이에요.